영화 마블의 히어로 토르 역을 맡아 전 세계적인 스타 반열에 오른 배우 크리스 헴스워스가 치매에 걸릴 확률이 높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의 나이 올해 만 39세인데요. 촬영차 받은 검사에서 알츠하이머 유전적 소인이 있다는 것이 밝혀졌고, 헴스워스는 앞으로의 활동을 중단 선언하기도 했습니다. 과연 이 유전자는 무엇인지, 조기 치매의 신호는 무엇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신경과 전문의 손유리라고 합니다. 보통 우리가 치매라고 할 때는 노인성 질환이라고 알고 있는데, 이제 조기 치매는 65세 이하에서 발생하는 치매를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원인이 있는데, 그 치매라는 게 하나의 진단명이 아니고 증상이잖아요. 두통, 어지럼증, 치매 이런 증상을 얘기하는 건데, 그 중에서 알츠하이머병이 가장 흔한 치매 원인이 되거든요. 근데 이제 알츠하이머병을 일으키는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보통 이제 흔하지는 않지만 유전적인 소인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전자 여러 가지가 알츠하이머병을 일으킨다라고 알려져 있는데, 그 중에서 ApoE4라는 유전자를 가진 단백질이 둘 다 ApoE4, 그러니까 대립 유전자가 둘 다 나와서 아마 이제 남들에 비해서 알츠하이머병 가능성이 높고 또 발병 연령이 조금 더 당겨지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치매가 어떻게 이제 확진이 됐는지, 아니면 경도인지장애 단계인 건지, 아니면 위험성만 갖고 있는 건지 알 수는 없는데, 아마도 그 유전자 대립형을 둘 다 가지고 있어서 남들에 비해서 알츠하이머병 가능성이 높고, 그래서 아마 이제 앞으로 더 조심을 하겠다라는 의미인 것으로 보입니다. 치매는 물론 65세 이상에서 가장 흔하기는 한데요. 65세 이전인 조기 치매도 전체 치매 환자의 10% 정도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예전 통계를 보면 2006년에는 조기 치매 환자, 그러니까 65세 이하의 환자들이 한 10,000명으로 집계가 됐었는데, 최근에 집계를 보면 조기 발병 알츠하이머병 환자들이 한 7만 명 정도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거든요. 상당히 많은 수가 증가한 것으로 보고가 되고 있고요. 아포이 단백이라는 거는요, 보통 이제 원래는 지단백, 그러니까 지질을 운반하는 단백을 가진 유전자고, 그 유전자 중에서 19번에 위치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근데 우리가 태어날 때 유전자를 엄마한테 하나 받고 아버지한테 하나 받고 이렇게 받잖아요. 근데 아포이 유전자 중에는 E2, E3, E4가 있어서 엄마, 아빠와 하나씩 받게 되면 총 조합이 6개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원래 이제 알츠하이머병 유병률이 가장 낮은 것은 E3라고 알려져 있고, E4를 한 명에게 받으면, 그러니까 아버지에게 받거나 어머니에게 받으면 다른 정상인에 비해서 알츠하이머병이 3배 정도 올라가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ApoE4, 그러니까 엄마한테도 하나 받고 아빠한테도 하나 받았을 때 ApoE4 유전자가 두 개를 가지게 되는데, 이때 두 개를 다 가진 사람은 15배 정도 유병률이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 5에서 7%, 그러니까 10% 미만으로 알려져 있고요. 사실 이걸 갖고 있어서 남들에 비해서 15배가 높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흔하게 얘기를 할 때 담배를 핀 사람은 폐암 위험이 높다, 술을 많이 먹는 사람은 간암의 위험이 높다, 이렇게 유병률로만 봤을 때 이제 통계적인 집계일 뿐이지 이 자체가 100% 치매로 진단이 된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네, 요즘에는 유전자 검사를 많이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게 이제 100% 추천해드리진 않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그 유전적인 소인이 굉장히 크고 우리 가족들이 치매 유병률이 꽤 높은 편이었고 내가 앞으로 그걸 조심하겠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 한번 해봐서 남들에 비해서 더 앞으로 이제 조심하면서 살겠다라는 의미로 한번 해볼 수는 있는데, 무작정 궁금해서 아니면 이제 그게 진단이 될 위험이 높은지 아닌지 한번 알아보기 위해서 하는 것은 별로 추천해드리지는 않고요. 그러니까 이제 사람마다 다 유전적인 그 리스크라는 게 있거든요. 위험이. 그러니까 이제 나는 좀 장이 약한 사람일 수도 있고, 나는 좀 눈이 안 좋은 사람일 수도 있고, 나는 폐가 안 좋은 사람일 수도 있고, 그래서 폐가 안 좋은 사람들은 담배도 안 피고 미세 공기에 이제 노출될 위험을 좀 막기도 하고 이런 조심을 해야 될 여러 가지 것들이 있잖아요. 그거랑 똑같이 치매 위험이 있는 사람들은 앞으로 뇌도 많이 사용하고 운동도 더 많이 하고 남들에 비해서 조금 더 노력한다는 의미로 그거를 받아들일 수는 있지만, 단순히 그게 내가 앞으로 생기지 말지 궁금해서 하시는 거라면은 그렇게 추천해드리진 않습니다. 노인성 치매는 많이 알려져 있어요. 내가 기억력이 좀 떨어진다, 건망증이 생겼다, 아니면 길을 찾는데 길 찾기가 안 되고 밖에서 길을 헤맨다, 이런 것들은 아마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제 40, 50대 정도의 젊은 치매 환자들은 내가 기억력이 떨어지고 집중력 저하가 생기고 이럴 때 내가 아직 그럴 나이는 아닌데 뭔가 이상하다. 직장에서 뭔가 업무 수행이 안 되고, 그래서 이제 좀 자신감이 떨어지고 위축이 먼저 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겉에서 언뜻 보기에는 이게 이 사람 지금 약간 딴 사람 된 것 같은데 뭐 우울증 아닌가? 다른 정신적인 문제 아닌가? 심리적인 문제 아닌가? 이렇게 오인을 할 수가 있어서 첫 번째로는 우울감이나 이런 감정 변화가 있을 때는 한번 의심을 해볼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다 젊은 치매 환자들은 거의 대부분 경제 활동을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업무의 수행 능력이 현격하게 떨어지거나 아니면 이제 집중력이 떨어질 때 한번 의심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다른 치매, 그러니까 노인성 치매 환자분들에 비해서 이런 기억이나 인지 능력의 문제도 있지만 감정 조절 문제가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상황에 맞지 않게 과도하게 화를 낸다던가 아니면 이제 남들에게 폭언을 일삼는다던가 이런 상황에 맞지 않는 성격 변화가 생겼다든지 아니면 굉장히 의욕이 떨어지고 우울감이 심하다든지 아니면 가족들과 좀 마찰이 심하다든지 할 때는 한 번쯤 의심을 해볼 수가 있고, 당연히 치매라는 거는 인지 기능이 떨어지는 질환이기 때문에 그 외에도 대표적인 증상인 기억력 장애라던가 뭐 언어 능력 저하가 있거나 뭐 실행 능력, 그러니까 이제 예전에 잘 하던 요리나 집안 살림이 안 될 때는 당연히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